조류의 흐름에 따라 고기들이 지나가는 길목에 그물을 설치한 후 그대로 들어 올리는 것입니다. 그 다음 그물을 끌어올리는데 이번엔 그물코가 꽤 넓습니다. 바로 꽃게 전용 그물이죠. 그런데 꽃게는 온데간데 없고 폐그물만 걸려들었네요.
빨리빨리 제발 빨리빨리 올려봐. 쭉쭉 가져와, 가져와, 가져와. 가, 그냥 가져와. 저기다 매.
워낙 일손이 부족하다 보니 유호봉 선장도 힘을 보탭니다.
됐어.
이번엔 뭔가 좀 올라오나 했더니 못난이 생선 아귀가 몇 마리 걸려들었네요. 한참을 빈 그물만 줄줄이 올라오던 끝에 반가운 꽃게 한 마리가 눈에 띕니다. 엉킨 그물에서 신속하게 꽃게를 떼어내는 작업. 꽃게들이 줄줄이 걸려들 땐 그 작업만도 하루 종일 걸리죠. 그나저나 꽃게 보기가 하늘의 별 따기네요.
꽃게가 안 올라오나요?
꽃게 없어요. 연평 이제 큰일 났네요, 이거.
저기 연평도, 저 뒤로 북한 땅에 바로 코앞이에요. 그 거기서 가운데서 다 끌고 있으니 뭐 여기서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꽃게가 일, 이 봄에 들어왔다가 저쪽 해 뜨는 쪽 동쪽에서 살 금어기 때 산란을 하고 겨울에 또 들어가고 이런 걸 반복하는데 그 뭐 그거를 저기서 다 끌고 있으니 꽃게가 있겠어요?
최근 몇 년 사이 연평도 바다의 꽃게 어획량이 눈에 띄게 줄고 있습니다. 꽃게섬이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죠. 바닷물의 온도 변화가 주된 원인이라지만 중국 어선들이 엔엘엘 인근에서 불법 어업을 하는 것도 큰 문제입니다. 규정 그물을 쓰지 않고 촘촘한 그물을 쓰는 탓에 치어마저 싹쓸이를 해간다는군요. 그 바람에 우리나라에선 꽃게가 금게가 됐습니다.
꽃게 나와! 나와 나와! 따지마 따지마! 아이씨, 나오라고! 꽃게 안 따도 돼. 위험하게 왜 그래? 마지막 족대지.
귀한 꽃게 한 마리라도 더 따보려고 했다가 그만 혼쭐이 납니다.
그냥 거, 뒤 여기만 돌려갖고 감아. 에? 앞에 돌리려 하지 말고 돌려. 한 바퀴 더 돌려. 앞에 서 있지 마. 뒤로 가. 저 팍 끊어지면 가.
선장의 목소리가 커지는 이유는 그만큼 위험하기 때문인데요.
가만 놓고 놔, 놔, 놔.
아, 아이쿠야. 아이고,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가만. 가만. 이래서 위험한 건 직접 하는 거요. 모르면 죽어, 죽어.
상당히 위험해 보이네요.
그럼, 그 팍 맞으면 죽는다니까. 와야 팍 끊겨.
다른 어장으로 이동하는 동안 물고기들을 골라냅니다. 북새우와 먹을 수 있는 커다란 고기들을 제외하곤 전부 바다로 돌려보내는데 갈매기들만 수지 맞았네요. 한쪽에선 오늘 잡은 꽃게들을 정리하는데요.
그, 그 다리는 빼, 빼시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물어가지고요. 바로 자기네들이 뛰어요. 떨어지면은 상품 가치가 없잖아요.
오늘 꽃게가 몇 마리나 잡혔나요?
이게 다잖아요.
그 넓은 그물에서 올라온 게 고작 이만큼입니다.
연평도 어장이 참 고기도 많고 풍부했었죠. 어장이. 그게 점점 줄더니 그냥 이렇게 됐네.
한때 연평도는 황금어장으로 불렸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엔 조기 파시로 명성을 날렸죠. 덕분에 음력 사월이면 연평 앞바다에 수백 척의 조기배들이 몰려들었고 개도 돈을 물고 다닌다는 말이 나돌 정도로 부촌이었습니다. 조기가 자취를 감추고 그 뒤를 이은 게 꽃게입니다. 하지만 최근엔 꽃게잡이도 영 신통치 않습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참 많은 걸 내어주던 바다.
예? 고기 뽀얗게 우러나서.
그 바다를 지키고 있는 뱃사람들의 사연은 가지각색입니다.
아, 이게 고기를 이렇게 힘들게 잡으시는지 몰랐어요.
아니, 뭐 이게 힘들어. 이건 노는 거지. 소풍. 연평도 내 고향이에요.
섬이에요. 아,
내 고향. 삶의 터전.
예.
우리 여기서 나가지고 여기서 자랐어요. 고등학교 때까지.
음.
어, 육지에서 직장생활 한 십 년 하고 아이엠에프 때 다시 여기 온 거지 이제. 어, 카드 없는데?
만들어야지.
육지에 나가 직장 생활을 하다 다시 고향을 찾은 이도 있고,
어, 친구도 된다 그랬어.
유호봉 선장처럼 전국을 떠돌다가 연평도를 제이의 고향으로 삼은 이도 있지요. 모두들 어머니 품처럼 넓은 이 바다에 푹 빠졌죠.
아.
아이고야, 생일이다 생일이야.
배에서 엄청 잘해 드시네요.
어, 배에서는 잘 먹어야지. 우리, 우리 영양과장님이 잘하잖아.
숟가락 하나 없다.
그냥 설렁설렁 끓여 먹는 거 아니야 이거?
조업이 신통치 않아도 배 위에서의 식사는 늘 이렇게 푸짐합니다. 바다가 준 선물이죠. 땀 흘려 고생한 뒤 만끽하는 이 맛을 따라잡을 음식은 없습니다.
아주 맛있다고.
아, 꿀맛이지 뭐 꿀맛, 꿀맛.
역시, 역시 광어보다 더 맛있네 그러면서.
음, 음, 제맛이야.
네, 바로 잡아서 바로 먹으니까 맛있죠. 그 냉동시켜다가 뭐 몇 개월씩 있던 거 해동시켜 먹는 거 맛이 틀리 차원이.
음.
근혜야, 밥 더 먹어.
알죠 어떻게 되는지.
배 위에서만 맛볼 수 있는 진수성찬으로 든든히 배를 채워보지만
네.
허한 마음은 달랠 길이 없습니다.
시베리아 그냥 얼음 벌판이에요. 그럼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이 돈 안 되고 그냥 하루하루 나오면 마이너스 되는데 봄을 느끼겠습니까? 계절은 봄은 왔는데 우리는 심장들은 얼어붙어 있어요.
언제쯤 다시 지난날의 명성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연평도 어부들은 오늘도 그물 가득 만선에 부푼 꿈을 채워 넣습니다. 연평 앞바다에 시도 때도 없이 나타나는 중국 어선들 때문에 골머리를 앓는 건 해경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서해 오 도 특별경비단은 엔엘엘 인근 불법 중국 어선을 단속하기 위해 생겨났죠.
근무는 저희가 칠 박 팔 일 스케줄로 들어왔다가 나가고, 그래요. 매주 화요일을 기준으로 해서 화요일에 이제 교대를 이렇게 합니다.
연평도에 교대로 상주하며 중국어선 출몰 시 즉각 출동을 합니다.
우리 오실 때 좀 뭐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아, 네, 파도가, 아, 파도를 맞고 와가지고요. 네, 파도를 다 뒤집어 쓰면서 왔습니다. 아, 이제 또 다시 긴장한, 긴장된 마음을 안고 다시 본연의 임무에 집중을 해야 되겠죠.
많잖아.
이곳에서 먹고 자면서 상시 대기를 하는데요.
그래, 그렇긴 한데 이게 이런 식으로 반대로 한번 해보자고. 네, 이런 식으로. 내 몸 어디 지지한 상태에서 이렇게 끌어야겠지?
대민 지원도 중요한 업무 중에 하나라는군요.
아니, 기계 보호 차원에서 압을 넣어주는 거지.
네, 현재 연평도 동방 중국어선 네 척 엔엘엘 이남 삼 마일 컨택. 네 척 엔엘엘 이남 삼 마일 컨택입니다.
무전을 받은 특수진압대원들이 쏜살같이 출동을 합니다. 빠른 기동력으로 비상 상황에 즉각적으로 대처하기 위한 훈련이지만 실전을 방불케 하죠.
육성, 마이크, 리마기, 사이렌, 경광등 등으로 모두 가능한 이용한 장비로 정상 매너 시행 중에 있어.
중국 어선들의 수법은 교묘하다 못해 날로 난폭해지고 있습니다. 단속 해경이 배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쇠창살을 받거나 흉기를 휘두르는 일도 다반사. 바다 한가운데서 해경들은 목숨을 걸고 중국 선원들과 육탄전을 벌립니다. 특별경비단 창단 이후 총 칠천여 건의 중국 어선 단속. 코로나십구 발생 이후엔 나포 대신 퇴거 방식으로 중국 어선들을 몰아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워터제트 안에 어, 그 어망이 걸려서 지금 스크류 안에 그 안에 들어가서 우리가
이제 넉만 여기서 잡을 테니까 네. 한수형하고 절로 돌아.
출동이 없는 시간에도 해경들은 분주합니다. 잠수까지 해서 가지고 나온 건 버려진 어망입니다.
네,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아, 저희 스크류에 저기 폐그물이 끼어가지고요. 그거 빼는 작업 했습니다.
폐그물이 바닷속에서 배의 부품에 엉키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차단을 하는 것이죠.
좌측 우측 다 이상 없지?
네네. 깔끔합니다.
야, 고생했다. 추운데. 팔이 안 잘해?
네, 안 되더라고요. 안 하니까
바다 위에서 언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체력 관리가 필수라는군요.
저만 들어와서.
세차, 세차.
중국 어선들이 많이 폐그물이나 이런, 이런 것 이제 어망들을 많이 버려요. 버리다 보니까 어, 그쪽 해역에서 우리가 단속을 하다 보면 어, 이렇게 어망 감김 사고가 많습니다.
연평 어민들의 삶의 터전인 이 바다를 지키기 위해 서해 오도 특별단은 오늘도 이 바다 위에서 소리 없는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